저 길이 아 아닌가?
건전못이.
건전못 있나?
건전못.
상복초? 상복초 옆에 있나?
저기서부터.
맞네, 고만.
국물 떠줄까?
맛은 안 봤거든.
안 나온다. 당근은 빼주세요.
당근 뺄까?
네, 당근 싫어해가지고.
아, 진짜?
네.
당근이 몸에 좋은데.
그죠? 세 명이 싫어해요.
아, 진짜.
아, 진짜요?
네, 주말에 손으로 이렇게 한번 볶아보세요. 양손에 잡고.
네.
이렇게 직접 볶아 드시면 더 맛있어요.
네.
종갓집 며느리 같지 않나?
네, 이거 크다.
동영상이다.
성인 2명 탑승 가능하네.
이게 뭐야?
위로 보세요. 위로. 위에 보세요. 위에 조명 비춰서 여기 보세요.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보세요.
우와.
여기는 최단
어. 어. 우와.
진짜 유튜버 같다 지금.
여러분 여기는요.
어, 아까 버섯 산다 했어. 버섯 사야지.
양송이 없나?
양송이는 없고 새송이가 있는데?
원래 양송이를 구워야지 그게.
뒤집어서.
그렇지 그렇지.
두 개? 끼면 되겠지? 밥 많이 먹어?
아, 두 개. 아, 두 개, 두 개.
어때?
고기 먹지 마.
아, 일로 놓을까?
아. 뭐.
뭐.
뭐?
번개탄 뭐 번개탄이 맞나?
맞아. 이거 아닌가?
고기 이거 같은데? 아니야, 맞을걸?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두 개가 똑같은 건데?
똑같은 거라고?
어, 만져봐.
근데 뭐 불.
어떻게 할래? 얼마나 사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명이서 먹을 건데요.
네네.
제일 많은 걸로 하자.
우와. 우와.
나무분이라 굉장히 무거워서 바람에 날리거나 아니면
그러게.
일로 와서 찍어라.
이거 엄청 비싼.
여기다 두고 찍. 너가 이렇게
<laughs> 이거 또 밭에서 뽑아오신.
일단
응. 이거 다 타고. 왜? 안 익는다.
옮길까?
불난다.
잠깐만 있어봐. 아니 왜 여기 이거 있다 잠깐.
어디노?
야, 이쪽 가서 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 저 보이게.
카메라를 들고 가면.
이거 해야 되는 거 아이가? <laughs> 유튜브요.
편의점 갔는데 숯이 없어서 편의점 알바생이 근처 숯 파는 데 없다 하는 거야.
응. 응. 응.
앞에 철물점 있대.
직파 파이어.
오. 너무 많은데. 괜찮나?
야, 이거 괜찮은 거 맞나? <laughs> 연기가 이렇게 나한테 지금.
아, 괜찮다. 그냥 저기 가서 짠을 하자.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나 누구 설명해 준다 처음이야.
이거는 귀족 타일, 이거는 개발 카드, 이거는 토크.
가져와라.
너가 가지고 오고 싶은 거.
그렇게 하면 안 되더라고.
아, 진짜?
<laughs> 내가 아까 그렇게 했거든? 이게 아니더라고.
어.
내가 닦게. 마시멜로 같은.
다 익은 겁니다. 바로 드시면 됩니다.
아, 왔다, 왔다.
예쁘다. 쿠키도 먹으면 안 돼? 쿠키도 먹자. 안녕, 언니들. 근데 이거 난 이거대로 찍어도 되게 상관없다.
뭐요?